아스트로, 사랑을 드려요. 평창 는 연합뉴스, 양지웅 기자는 그룹 아스트로가 사일 오후 강원 평창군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개폐회식장에서 열린 이천십칠 드림 콘서트 in 평창에서 포토타임을 갖고 있다. 이천십칠년 십일월 사일 양도 골뱅이 yna 점 씨오 점 케이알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그룹 아스트로가 오는 이십사일 스페셜 미니앨범으로 컴백한다고 구일 소속사 판타지오뮤직이 밝혔다. 이날 공개된 컴백 티저에는 비행기 이미지와 신규 취항지 아로하라는 문구가 있다. 아로하는 아스트로의 공식 팬클럽이다. 판타지오뮤직은 이천십칠년 십이월 미니앨범 드림 파트 투 바람 이후 공식 활동이 없던 아스트로가 칠 개월 만에 새 소식을 전하게 됐다. 며 아스트로와 팬들의 특별한 비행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육 인조 보이그룹 아스트로는 이천십육년 이월 미니 한집 Spring Up, Spring Up으로 데뷔했다. 멤버 차은우가 준수한 외모 덕분에 얼굴천재라는 별명을 얻으며 팀의 인지도를 높였다. 앞서 판타지오뮤직의 모회사 판타지오는 최대 주주가 중국계 자본으로 변경되면서 창업자를 해임하고 중국 측 단독 대표이사 체제를 선언해 내홍을 겪었다. 아스트로 컴백 티저, 판타지오뮤직 제공, 클랩 골뱅이 yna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년 칠월 구일 아홉 시 삼십육 분 송고.